섬나라에게 바다는 뭐 생명줄이나 다름없죠. 국가의 흥망성쇠가 사실상 이 파도 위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특히 해양 강국인 일본의 경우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지금 일본이 자국의 해운 산업을 지키기 위해서 보이지 않는 아주 거대한 전쟁을 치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자, 오늘 바로 그 중대한 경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일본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방이 온통 바다잖아요. 수입하는 물건, 수출하는 물건, 거의 모든 게 배를 통해서 들어오고 나갑니다. 이건 뭐 경제 전체가 바다 위에 둥둥 떠 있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이들에게 해상 무역로라는 건 그냥 길이 아니라 국가의 생명을 유지하는 혈관, 바로 혈맥인 셈입니다.
자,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지점이 생깁니다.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이렇게 바다에 모든 걸 의존하는 나라면 당연히 해운 산업도 세계 최고여야 하는 거 아닐까요? 근데 현실은 정반대라는 겁니다. 일본이 지금 자국 국기를 단 배들을 지키려고 아주 그냥 안간힘을 쓰고 있거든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이 미스터리를 풀기 위해서 오늘 몇 가지 단계를 밟아볼 겁니다. 먼저 일본 해운업이 처한 이 역설적인 상황부터 짚어보고요. 이어서 이웃나라인 한국, 대만과 비교하면서 새 함대의 이야기를 들어볼 겁니다. 그리고 왜 이렇게 힘들어졌는지 그 비용 문제를 파헤쳐보고 마지막으로 일본 정부가 내놓은 대책과 그 결과까지 쭉 따라가 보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이야기, 일본 해운업의 역설입니다. 세계적인 무역 강국인데 정작 자기네 배들은 왜 고전하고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비교를 해보면 좀 더 명확해집니다. 바로 이웃한 라이벌, 한국과 대만과의 비교를 통해서 말이죠.
자, 이 그래프 한번 보세요. 정말 극명한 차이를 보여주는데요. 2001년부터 2011년까지 딱 10년 동안의 변화입니다. 여기 노란색 막대가 한국인데요. 그야말로 폭발적인 성장이죠. 그런데 빨간색 일본은 어떻습니까? 거의 뭐 제자리 걸음 수준입니다. 이 그래프 하나가 지난 10년간의 경쟁 구도를 한눈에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걸 숫자로 딱 놓고 보면요. 차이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같은 기간 동안 한국은 선박수가 무려 128%나 늘었어요. 그러니까 2배 이상으로 불어난 거죠. 근데 일본은요? 고작 16%, 대만은 3.5%. 거의 그대로였고요. 이 경쟁의 격차가 얼마나 아찔하게 벌어졌는지 이 숫자 하나로 다 설명이 됩니다.
그런데 말이죠. 해운업에서는 단순히 배가 몇 척이냐 이것만 보는 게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건 함대의 총 톤수예요. 다시 말해 얼마나 많은 짐을 한 번에 실어 나눌 수 있느냐, 이 실질적인 운송 능력이 핵심이라는 거죠. 이게 바로 함대의 진짜 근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근육의 차이는 더 놀랍습니다. 한국은 총 톤수가 무려 164%나 늘었어요. 이건 그냥 배만 많이 만든 게 아니라 훨씬 더 크고 강력한 배들로 함대를 채웠다는 뜻입니다. 일본도 28% 정도 성장하긴 했지만 한국의 기세와는 비교가 안 되죠. 더 충격적인 건 대만인데요. 오히려 운송 능력이 40% 가까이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일본이 마주한 진짜 문제는 배의 숫자나 크기가 아니었습니다. 더 근본적인 위기가 있었죠. 바로 이 숫자입니다. 마이너스 44.64%. 대체 이게 뭘 의미하는 숫자일까요?
이 숫자는요, 바로 같은 기간 동안 줄어든 일본인 선원의 비율입니다. 배를 몰 사람이 거의 절반 가까이 사라졌다는 얘기예요. 물론 그래프를 보시면 이게 일본만의 문제는 아니고 동아시아 선진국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긴 합니다. 하지만 일본의 감소폭이 압도적으로 가장 심각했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럼 왜 이렇게 됐을까요? 세 번째 이야기, 항해의 높은 비용. 일본 함대가 왜 이렇게 힘든 싸움을 하게 됐는지 그 근본적인 원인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핵심은 결국 돈 문제였습니다. 자료를 보면요. 일본은 다른 경쟁국들보다 배를 운영하는 데 드는 비용 자체가 훨씬 높았다고 해요. 게다가 법인세 부담도 더 컸고요. 이렇게 시작부터 불리한 조건을 안고 있는데 전 세계적인 경쟁은 또 얼마나 치열합니까? 이러니 일본 국기를 단 배를 유지하기가 점점 더 어려워진 거죠. 여기에 사회적인 변화가 그야말로 결정타를 날렸습니다. 이 인용구가 모든 걸 말해주는데요. 일본 경제가 발전하면서 굳이 힘들고 거친 바다에 나가서 일하려는 젊은이들이 사라진 겁니다. 더 편하고 좋은 직업이 많아졌으니까요. 이게 아까 보셨던 선원 부족 문제를 더 깊게 만든 아주 중요한 원인이 됐습니다.
자, 이런 총체적 난국 앞에서 일본 정부가 그냥 손 놓고 있었을 리가 없겠죠. 네 번째 파트, 일본의 정책 playbook입니다. 줄어드는 함대와 사라지는 선원, 이 이중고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가 꺼내든 카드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위기에 직면한 일본은 말 그대로 새로운 게임 플랜을 가동하기 시작합니다. 그 첫 번째 반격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1996년에 도입된 국제선박 등록 제도라는 건데요. 핵심은 크게 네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첫째, 선원 규정을 확 풀었어요. 일본인은 선장이랑 기관장 딱 두 명만 태우면 된다. 이렇게 바꾼 거죠. 둘째, 정부가 선원들 교육하고 훈련시키는 비용을 지원해줬고요. 셋째, 국제선박으로 등록만 하면 세금도 깎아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새 배를 만들 때 아주 낮은 이자로 돈을 빌려주는 같은 금융 혜택까지 줬죠. 뭐랄까, 일본의 배를 등록하게 만들려고 거의 뭐 종합 선물 세트를 내놓은 겁니다.
그리고 2008년에는 더 강력한 카드를 꺼내듭니다. 바로 톤세라는 제도인데요. 이건 아주 파격적인 방식입니다. 회사가 돈을 얼마 벌었느냐, 즉 소득을 기준으로 세금을 매기는 게 아니라요. 그냥 그 회사가 가진 배의 총 톤수, 그러니까 화물 적재 능력을 기준으로 세금을 매기는 겁니다. 해운사들의 세금 부담을 정말 획기적으로 낮춰주기 위한 조치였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야심차게 내놓은 정책들, 과연 효과가 있었을까요? 마지막 장, 미완의 항해에서 그 최종 성적표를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좀 복합적입니다. 분명한 건 이 정책들이 일본 함대가 완전히 무너지는 걸 막고 어느 정도 완만한 성장을 이끌어내는 데는 성공했다는 겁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정했죠. 최대 라이벌인 한국에서 나타났던 그런 폭발적인 성장을 만들어내지는 못했습니다. 일본 국기 히노마루를 다는 게 더 매력적이게 만들려고 애썼지만 경쟁국과의 격차는 여전히 컸던 거죠. 그러니까 상황을 안정시키는 데는 성공했지만 게임의 판을 뒤집지는 못한 셈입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그 어느 때보다 바다를 통해 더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거대하고 거친 파도를 지배하기 위한 경쟁 속에서 과연 최후의 승자는 누가 될까요? 일본의 끝나지 않은 항해는 바로 지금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